하고 원하는 거 있으면 다 가질 수 있는 삶은 아니지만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부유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 제가 어떤 순간을 겪고 나서부터 제 인생이 불행하다고 느껴졌죠. 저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제 나이와 비슷한 동갑내기였고 십 대 때부터 만나다가 이십 대 후반에 돈을 모아 결혼하기로 해서 소소하게 가족분들만 모셔서 결혼식을 진행했어요. 결혼을 하고 나서 매번 행복하고 사랑만 할 것 같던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애가 생겼으면 한다고 해서 날을 잡고 애를 가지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렇게 애가 생겼을 때 저는 원래 일하던 곳에서 휴직하고 집안일을 시작했고 남편은 애와 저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매번 다양한 일들을 시작했습니다. 거의 애 낳을 때 시점에 행복할 것만 같던 저와 남편 그리고 가족이 될 인생 시기에 불행이 닥쳤습니다. 남편이 다양한 일을 하고 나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집에 오면 매번 저를 챙겨주었는데 제대로 못 자고 일을 또 나가는 바람에 운전 도중 쓰러져 그대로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저는 그걸 듣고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가 남편의 이름을 불렀고 이미 가보니 어머님과 아버님이 계셨습니다. 어머님은 저를 보시더니 다짜고짜 화부터 내셨어요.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너만 아니었어도 우리 애가. 어머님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갔습니다. 조금만 더 여유가 생겼을 때 애 계획을 세웠으면 어땠을까 하면서 다 제 탓인 것만 같았죠. 남편을 그렇게 떠나보낸 게 어머님은 저를 계속 원망하셨고 아버님은 그런 어머님을 말리셨습니다. 눈물을 흘리니 어머님은 제가 무슨 울 자격이 있냐고 뭐라 하셨습니다. 남편의 발인이 있기 전 장례식장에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부모님도 그 소식을 듣자마자 오시려고 했지만 사정이 있어서 곧바로 오시지 못하셨고 아버님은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애가 있으니 집에서 푹 쉬다가 오라는 말과 함께 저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가니 남편이 없는 게 믿기질 않아 숨죽여 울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남편이 그렇게 죽음까지 갔던 게 제 탓인 것 같았거든요.
뱃속에 있는 애를 생각하면 또 눈물이 났어요. 배를 쓰다듬으니 애가 자신도 슬픈지 느낌이 났습니다. 시간이 지나 남편의 발인을 진행할 때 남편의 사진을 보니 더 눈물이 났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나서부터 저는 이제 행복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남편이 여태 벌어온 돈들과 재산이 가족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제 앞으로 오는 거거든요. 남편의 친구 말을 들어보니 앞으로 낳을 애를 위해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또 슬픈 감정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은 미래의 가족 행복을 위해 노력했거든요. 남편의 장례를 끝내고 집에 있을 때 어머님께서 혼자 찾아오셨습니다. 혼자 찾아오셔서 이제 혼자서 제대로 가눌 수 없는 몸을 이끌고 어머님을 뵈니 어머님은 또 다짜고짜 화부터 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게 남편을 보냈으면 안 됐다고 자꾸 화만 내셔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이 찾아오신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남편의 재산 때문이었습니다. 보험회사에 전화하셨더니 재산이 다 제 쪽으로 왔기 때문에 그게 화가 나신 나머지 제 뺨을 때리셨고 무작정 폭언을 내뱉으셨습니다. 저는 무작정 무릎을 꿇고 어머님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어머님, 죄송해요. 다 제 탓이에요. 어머님은 제 말을 듣고 기가 차신 듯 무작정 제게 남편의 재산을 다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함부로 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하니까 또 한 번 더 제게 화를 내시다 저를 바닥으로 밀치셨습니다. 저는 임신한 몸이라 혼자 몸을 가눌 수 없어 쉽게 넘어졌고 금방 진통이 왔습니다. 배가 아픈 나머지 신음을 내자 어머님은 당황하신 듯 제게 다가오셨죠. 그 끝으로 저는 정신을 잃었고 일어나니까 병원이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선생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유일하게 남편의 행복을 제 손으로 망치고 싶지 않아서 제발 유산만 아니길 빌었지만 선생님의 말씀을 기다렸을 때는 제 예상과 같았습니다. 유산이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때 세상이 망가지는 줄 알았습니다. 눈물을 흘리던 도중에 어머님과 아버님이 들어오셨고 저는 무작정 어머님께 화를 냈습니다. 유산하니 눈에 뵈는 게 없어. 어머님, 유산이라고 하는데 이제 속이 시원하세요? 어머님은 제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시고 무작정 눈물만 흘리셨습니다. 배를 만지며 무작정 울었죠. 애를 잃은 이 슬픔은 말로 형용할 수 없이 슬펐으니까요. 저는 이제 잃을 걸 다 잃은 마당에 바랄 것도 없었습니다. 그토록 원하시는 재산 다 가져가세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요, 어머님. 제 말에 어머님은 미안하다며 우셨습니다. 어머님의 말에 저는 이제서야 미안하면 되냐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잃게 만든 걸 반성하고 애만큼은 지키자고 그렇게 다짐을 했지만 어머님이 그때 밀치시지만 않았다면 애는 낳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님을 계속 원망하면서 누군가라도 원망을 해야지 제 속이 나아질 것만 같았어요. 남편을 잃은 게 제 불행의 시초인 것 같았습니다. 남편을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소중한 아이도 잃어서 저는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부모님이 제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는 무작정 어머님께 화를 내셨고 저는 그런 부모님을 말렸습니다. 어머님도 아들을 잃은 슬픈 마음에 그러시는 걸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애를 잃게 만든 건 용서 못했습니다. 남편도 소중했고 아들이라는 존재도 소중하셨지만 제 배에 자리 잡고 있던 아기는 남편의 아기이기도 했습니다. 소중히 여겼고 소중한 것을 누군가에 의해 잃었을 때는 말로 형용할 수 없이 화가 나고 슬픈 일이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남편이 있는 납골당으로 향했을 때 남편의 사진은 미소가 가득하니 저도 모르게 그 사진을 보고 눈물을 참으려고 했지만 자꾸 눈물이 나왔습니다. 슬픈 마음에 자꾸 눈물을 참으며 남편에게 고백했습니다.
아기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여보. 남편은 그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해맑았습니다. 남편의 자리에 꽃을 두고 나왔을 때 날씨는 또한 화창했습니다. 매번 데이트를 할 때 비가 온다고 투덜거리는 남편이 생각나 한 번 더 울컥했습니다. 저는 이제 울 자격도 남편을 사랑할 자격도 누군가를 만날 자격도 없는데 자꾸만 남편이 떠오르고 뱃속에서 잘 크고 있던 아기도 떠올랐어요. 남편과 살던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자꾸 어머님과 있었던 일이 생각나는 것만 같아 도저히 그곳에 있을 자신이 없어서 방에 들어가 나가지도 않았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무서워졌습니다. 일종의 트라우마가 생긴 거죠. 저는 사람을 만나는 게 싫어서 매번 방에만 머물러 하염없이 울었어요. 부모님은 세상을 다 잃은 표정을 하고 있는 저를 안쓰럽게 쳐다보시면서 매번 저를 챙겨주셨습니다. 한편으론 걱정하시고 속상해 하셨죠. 부모님께 너무나도 죄송해서 고개를 숙이니 엄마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딸, 사위가 그렇게 된 건 정말 슬프지만 그게 네 잘못은 아니야. 죽음은 갑자기 올 수도 있는 거야. 사위가 속상해 할 거야. 계속 이렇게만 있으면. 엄마의 말씀에 저는 결국 밥을 올린 도중 또 한 번 더 슬피 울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자꾸만 생기는 죄책감 때문에 이렇게 살았던 것 같으니까요. 당장은 안 바뀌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져볼까 합니다. 남편과 아기를 잃은 건 영원한 슬픔이고 죄책감이 아예 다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행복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싶습니다. 희망을 가져보겠다며 웃으며 말하는 저의 말에 부모님은 미소를 지어주셨죠. 저도 이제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여보, 나도 이제 행복해질 수 있겠지?
그 후로 일 년이 지나 어머님은 저를 위해 한 남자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 자리를 위해 오랜만에 꾸미니 기분이 좋은 나머지 선자리를 나가 남자를 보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선 남자의 얼굴이 남편의 얼굴과 너무 비슷했습니다. 얼굴이 어떻게 이 정도로 비슷하지? 너무 놀란 나머지 아무 말도 못하고 눈물을 흘리자 남자는 당황하기도 잠시 제 눈물을 휴지로 닦아주며 왜 우냐고 물었습니다. 친절한 남자의 행동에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도 못하고 솔직하게 다 털어놓았습니다. 사실은 죽은 남편이 당신의 모습과 비슷하다는 식으로 말하니 남자는 솔직하게 말하며 그럼 제가 그 남편분을 대신해 행복하게 해드려도 될까요? 천천히 시작해요. 남자의 말에 저는 생각이 깊은 남자라고 느꼈죠. 제가 대신이 아니어도 괜찮으니 서로 솔직하게 만나자고 했습니다. 저의 말에 그 남자는 미소를 지으며 그러자고 제 말에 손을 내밀었어요. 저는 그런 남자의 손을 잡고 행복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남자는 생각보다 더 마음이 깊었고 가치관도 뚜렷하고 멋있는 남자였습니다. 저를 충분히 행복하게 만들어주기도 했고요. 저는 그런 남자와 행복하게 지내던 도중 이 사람과 평생은 아니더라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부모님께 소개시켜드리기도 했어요. 저는 그리고 여기서 또 위로와 감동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미래를 함께 생각한다고 남자가 솔직하게 말하고 부모님을 만나 뵙기로 한 거였습니다. 남자의 부모님께 제가 전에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니 남자의 어머님은 저를 안아주시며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겠구나. 고생했다, 아가. 어머님의 말씀에 저는 그동안 받지 못했던 위로를 다 받은 것만 같았습니다. 눈물이 자꾸만 나는 나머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니까 그 마음 다 이해한다며 저를 달래주시니까 이렇게 된 나머지 꼭 행복해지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지나면서 결혼 날짜를 잡고 제대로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 부모님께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다행이라고 하셨지만 이 시작은 다 부모님 덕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이 주선해준 자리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의 남자를 만나지 못했으니까요. 이 순간이 지나치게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을 했을 때에는 누구보다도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행복했고 저는 이 행복이 조금이라도 더 지속되기를 바랐습니다. 결혼식하고 신혼여행은 나중에 가기로 결정했고 집에 와서 침대에 누웠을 때 이제 지금의 남편이 물었습니다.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여보. 그 말에 세상에 없는 남편이 그랬던 것과 비슷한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생각을 안 하려고 했지만 자꾸만 떠오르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지금의 남편도 충분히 행복하게 해주기 때문에 지금을 위해 더 열심히 살기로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의 말에 저도 고맙다고 얘기했고 남편과의 행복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이 행복하던 찰나에 또 큰일이 생겼는데 전 남편의 어머님께서 제게 연락하셨습니다. 만나서 얘기하자고요. 저는 어머님의 말씀에 남편에게 얘기하고 오겠다고 나가서 어머님을 만나 뵈었습니다. 어머님을 만나 뵙자 어머님은 다짜고짜 또 전 남편의 재산을 요구하길래 어머님의 말에 저는 기가 찬 나머지 어머님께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때문에 남편의 기억 안 좋게 만들지 말아주세요. 남편의 친구들 말씀 들어보니까 그 돈은 남편이 저와 우리 아기를 위해 모아둔 겁니다. 어머니는 저의 말이 믿기지 않는 듯한 표정을 지으셨고 저는 솔직하게 다 털어놓았죠. 저는 재산을 건들 생각도 없었지만 어머님께 드릴 생각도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마지막 말이나 다름없는 그 말을 꼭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어머님은 지치지도 않는지 계속 돈을 요구하셨고 저는 솔직하게 싫다고 아기를 잃은 건 어머님 때문이고 절대 용서할 생각이 없으므로 줄 생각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님은 그건 어쩔 수 없다는 이유였다면서 변명하셨지만 저는 자리를 박차고 나가기 전 말했습니다. 생명은 소중한 거예요. 아직도 중요성을 못 느끼셨나 보네요. 저는 그리고 자리를 박차고 나갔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달려 달래주었고 저는 오늘부로 깨달았습니다. 아들의 죽음의 슬픔보단 돈에 눈이 멀었다는 게 어머님이었다는 걸요. 그래서 배신감과 다양한 감정들이 들었습니다. 자식 잃은 슬픔 어쩌고 하더니 세상에 그런 존재는 몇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하나 더 느끼는 거지만 저는 행복해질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행복해질 수 있는 순간에 자꾸만 불행해지니 이제 두려워집니다. 제가 행복해도 되는 자격인 건지 이건 저주가 아닐까 하며 자꾸만 헷갈리고 무서워서 남편한테 얘기하니 그런 말 하지 말라면서 저를 다시 한번 안아주었습니다. 저는 정말로 행복할 자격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행복할 자격이 없는 걸까요? 솔직하게 아무것도 못 믿겠고 두렵기만 합니다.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고 자꾸만 불안합니다. 그런 불안한 마음이 누군가에게 대신 피해가 갈까봐 다양한 감정들이 맴돌아요. 그 이후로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과 행복하게 보내던 도중 남편이 제게 조심스럽게 말했죠. 남편의 말은 애가 생겼으면 하는데 제가 부담스럽거나 두려워할 것만 같아 쉽사리 말하지 못했다면서 지금은 오래 생각하고 말하는 거라는데 솔직히 미안하고 고마웠습니다. 남편은 언제나 제 생각을 먼저 했어요. 그런 부분에 이건 큰 행운이라고 생각했죠. 생각해보면 남편은 제게 행복을 가져다 주었고 그런 남편에게 저는 해준 게 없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또한 남편이 처음으로 제게 원하는 거였습니다. 내가 그동안 해준 게 없어서 미안해.
제 말에 남편은 괜찮다면서 오히려 자신이 부담스럽게 한 건 아닌지 미안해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지금 남편을 만나서 행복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며 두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 믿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여보만 괜찮다면 계획 잡자. 제 말에 남편은 활짝 웃어 보였습니다. 거의 처음으로 보는 남편의 웃음은 하염없이 예뻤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남편의 말은 들어주지 못하고 무작정 제 인생이 불행하다는 등 그렇게 생각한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는 저를 구해준 다른 사람들에게 보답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남편의 손을 잡고 따라 웃었어요. 남편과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 양쪽 부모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애 계획 세울 거라고 말씀드리니 양쪽 부모님 네 분 다 제 걱정을 해주시길래 당황하기도 했지만 이제 제 곁에 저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많아 두려워도 한 발짝 걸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번 유산한 몸이라 애를 가지는 것도 쉽지 않았죠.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편에게 미안해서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노력을 제대로 안 해서 그러는 것 같아. 미안해, 여보. 제 말에 남편은 괜찮다며 오히려 무리해서 몸 상하게 하는 거 아니냐고 했지만 저는 새로운 생명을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에 괜찮다고 했습니다. 앞으로 새 생명을 받아들이기 위해 남편과 저는 꾸준히 노력하고 또 노력했습니다. 또 다른 가족을 맡기 위해 시간이 지나 노력한 것을 알아주기라도 하는 듯이 제 뱃속에는 새 생명이 찾아왔습니다. 남편과 저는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저는 유산했던 몸이라 더 조심해야 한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끝으로 병원에서 나왔고 남편은 진심으로 기뻐하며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남편은 이 기쁨을 누리면서 제게 물었습니다. 여보만 괜찮다면 전에 남편분에게도 말씀드리는 거 괜찮아?
나라면 혼자 두고 온 아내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할 것 같아. 이 말을 듣고 남편에게 한번 통수를 맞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전혀 생각 못했는데 더 깊은 남편의 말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편은 납골당으로 저를 데려다 주었고 남편은 이따 들어가겠다는 말과 함께 저와 남편의 시간을 따로 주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다가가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잘 지내? 나는 잘 지내고 있어. 행복해하는 모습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 나 그리고 또 새로운 생명을 만났어. 나는 괜찮아. 이제 신경 안 써줘도 돼. 고마워. 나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고, 애기는 못 지켜줘서 미안해. 애를 가진 이후로부터 감정이 더 깊어져 눈물이 나올 것만 같아 고개를 숙이니 지금의 남편이 제 곁에 서서 납골당에 붙여져 있는 사진을 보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늦게 찾아뵌 게 아닌가 싶네요. 남편 되는 사람입니다. 우선 제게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그 몫까지. 남편의 말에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 생각해보면 남편의 마지막 행복을 가져다줄 선물이 지금의 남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파란만장한 제 이야기를 쓰면서 또 한 번 더 느꼈습니다. 또한 포기하지 말자라는 것도 이런 일들로 통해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희망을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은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꼭 찾아올 테니까요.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꼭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읽어주셔.